지금부터 엘앤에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엘앤에프가 21만원을 탈환을 하면서 엄청난 상승을 보여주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겠고요. 자, 그동안 27만 9천원에서 지속적으로 많이 하락을 했던 그러한 부분이 있습니다. 뭐 미국의 이 나스닥뿐만 아니라 자, 우리나라 증시 같은 경우에도 지속적으로 하락을 하면서 그 주가가 동반 하락했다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매출과 영업이익을 잘 내는 기업, 즉 좋은 기업들은 빠진 이후에 주가가 다시 상승할 수밖에 없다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자, 엘앤에프가 어디까지 상승할지에 대한 부분은 오늘 영상으로 잘 설명을 드릴 예정이고요. 기존에 보유하셨던 분들 그리고 신규로 매수하실 분들 오늘 영상 끝까지 잘 시청하셔야 여러분들이 수익 날 수 있는 방향으로 매매를 진행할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자, 그동안은 이 테슬라와 관련된 이슈로도 굉장히 많이 빠졌었습니다. 테슬라 주가가 600달러 쪽으로 내려오면서 600슬라라는 타이틀을 갖기도 했죠. 그렇기 때문에 이 테슬라 쪽에 납품을 많이 하고 있던 이 엘앤에프가 지금 어떻게 하고 있냐, 바로 이 매출 다각화를 진행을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너무 테슬라 쪽에 매출이 많으면은 차후에 테슬라가 전기차 판매를 못하게 되면은 이 엘앤에프가 오히려 안 좋을 수도 있기 때문에 이 고객 매출 다각화를 통해서 자, 앞으로의 엘앤에프의 매출 안정을 위해서 변화를 꾀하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오늘 이러한 부분으로 엘앤에프에 대해서 자세하게 한번 알아보겠고요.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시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내용 보시면요. 엘앤에프 같은 경우가 이 NCMA 향 가파른 성장을 보이고 있다라고 나오고 있잖아요. 그래서 어떻게 된다? 분기마다 최대 실적을 달성하고 있다라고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NCMA라는 게 무엇이냐면은 바로 이 양극재에 들어가는 원료인데요. 니켈, 코발트, 망간, 알루미늄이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이 양극재를 이 엘앤에프 같은 경우에 LG 엔솔에도 납품을 하고 있고요. 테슬라 쪽에도 굉장히 많이 하고 있고, 이제 제가 방금 전에 말씀드렸던 다각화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여러 회사에 동시에 납품을 할 수 있도록 영업을 굉장히 많이 하고 있고요. 자, 이뿐만 아니라 이 납품을 굉장히 많이 하기 위해서 해외에 공장을 짓기도 하고요. 그뿐만 아니라 이 폐배터리 업체 있죠. 폐배터리 업체도 투자를 해서 앞으로 이 원료 수급을 원활하게 진행을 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동안 이 원료가 1년 사이에 5배나 상승을 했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이 양극재를 만드는데 비용이 굉장히 많이 들었었는데, 이렇게 폐배터리 업체에 투자를 하게 되면은 나중에는 이 폐배터리에서 추출해내는 양극재 원료, 여기 보이시죠? MCMA, 이 원료들을 추출해내면은 바로 이 원료를 엘앤에프로 납품을 하게 되고요.
엘앤에프에서는 바로 양극재를 원활하게 만들 수 있는 그러한 구조를 만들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이 엘앤에프 같은 경우에 매출이 올해 1분기죠. 바로 1월부터 3월까지의 매출이 5,500억 원입니다. 5,500억 원이고요. 자, 올해 2분기에는 거의 1조 원 가까이 매출을 낼 것이라고 예측을 하고 있습니다. 엄청난 상승률이고요. 자, 작년 1분기에는 1,400억이었습니다. 1,400억. 1,400억에서 5,500억 원으로 성장성을 보여줬고요. 영업이익 같은 경우에는 1분기에 500억 원을 달성을 했고요. 작년에는 손실이었습니다. 이렇게 날이 갈수록 해가 갈수록 좋아지고 있는 매출과 영업이익, 이 엘앤에프는 그래서 주가가 상승할 수밖에 없습니다. 지금 단기간에는 27만 9천원에서 떨어져 보일 수는 있으나 다시 엘앤에프는 상승할 수밖에 없다라고 말씀드려요. 왜냐? 이러한 소부장 기업 같은 경우에는 매출과 영업이익을 잘 내면 주가 상승으로 이어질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엘앤에프가 밑으로 내려오면 무조건 매수하자라고 제가 말씀드렸던 부분이 바로 그 이유입니다. 여기 차트에서 보시면은 제가 20만원 밑에서는 매수를 들어가자라고 여러분들께 굉장히 많이 말씀을 드렸어요. 자, 이 부분이 여러분들 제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잘 기억을 하실 겁니다. 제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지금 보시는 화면이 바로 어제죠. 바로 7월 4일 날짜로 20만원 밑으로 오면은 무조건 매수해라 라고 여기에 제가 차트까지 그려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때 매수를 하셨던 분들은 오늘 수익 보고 들어가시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저와 함께 진행을 하시면은 이 수익 볼 수밖에 없는 그러한 구조다라고 여러분들께 말씀드리는 거고요. 자, 이러한 부분만 잘 따라와 주신다고 하면은 여러분들은 크게 수익 볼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말씀드리려고 하는 거는 혼자서 매매하지 마시고 저와 함께 매매를 하시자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제가 저와 함께 하실 방법은 위에 전화번호 적어놨거든요. 위에 전화번호로 이렇게 LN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되는데요. 문자를 이렇게 보내주시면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 엘앤에프에 대한 매수가 그리고 매도가를 함께 알려드릴 거예요. 이 매수 매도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여러분들. 간단한 것 같지만은 핵심적인 내용이고요. 이렇게 잘해야 여러분들이 돈을 벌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제가 엘앤에프 같은 경우에 이렇게 주가 상승과 하락을 할 때 저점에서 매수해서 고점에 매도하는 전략으로 반복해서 매매를 진행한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렇게 LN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셔야 제가 여러분들께 매수가 매도가를 함께 공유해서 진행할 수 있으니까, 그동안 손실 굉장히 많이 나셨잖아요. 장도 너무나 안 좋고 미국 장도 계속 빠지죠. 금리도 계속 올라가죠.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도 계속 있죠. 이렇기 때문에 변동성이 굉장히 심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계좌에 손실 나셨던 분들이 굉장히 많으시기 때문에 제가 그러한 부분을 조금 복구시켜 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매수가 매도가 함께 진행할 예정이고요.
여러분들 혼자서 하시다가 위에서 물리시기 때문에 제가 주식을 20년 넘게 하면서 어떻게 하면은 우리 개인 여러분들이 세력에게 당하지 않고 물리지 않게 할 수 있을까, 이런 부분만 제가 항상 고민을 합니다. 그리고 어떤 분들은 요거 무료로 왜 주느냐라고 물어보시는데요. 저는 여러분들에게 금전적인 요구 일체 안 합니다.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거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고요. 제가 요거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는 이유는 그동안 여러분들이 세력에게 우리 개인분들이 너무 많이 당해왔습니다. 세력들이 개인분들 돈 다 빨아갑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런 꼴을 볼 수가 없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도움을 좀 드리고자 이렇게 영상으로 여러분들에게 안내를 해드리고 있으니까 도움이 필요하신 분들은 LN이라고 문자 주시면은요, 제가 매수가 매도가 자세하게 안내해 드리겠고, 자, 이러한 종목들 굉장히 영업이익과 매출액을 잘 나는 종목들은 상승할 수밖에 없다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제가 6월 달에 여러분들과 함께 진행했던 종목들 보시면 알겠지만 수익률이 굉장합니다. 자, 이러한 종목들 어떻게 수익 내느냐? 이렇게 하락하는 장 속에서도 반드시 올라가는 종목들이 있습니다. 그러한 종목들을 찾아서 매매를 함께 진행을 하고요. 그 다음에 저점이 어딘지, 이렇게 매매할 때 저점이 어딘지 확인만 잘 하신다고 하면은 고가에 판매를 해서 다시 저점에서 눌러줄 때 매수해서 고점에 파는 전략으로 이렇게 여러분들과 진행을 한다는 이야기입니다. 자, 이러한 부분을 개인분들이 하기 쉽지 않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에게 도움을 드리려고 함께 하고 있는 거고요. 자, 6월 달에 이러한 종목들 못 받으신 분들을 위해서 7월 달에 엄청난 상승을 앞두고 있는 이러한 종목들 좀 준비를 해놨습니다. 자, 이러한 종목들이 지금 거의 다 매집 끝내고 상승을 앞두고 있는 종목들이에요. 이렇게. 자, 힘든 장 속에서도 올라가는 섹터들이 있습니다. 여러분들, 이러한 섹터가 무엇인지 확인을 하고 그 중에 대장주가 어떤 종목인지 확인을 하고 세력이 어떻게 매매를 하고 지금 개미들을 털어내고 있는지 아닌지를 분석을 해서 주가가 내려왔을 때 매수를 하고 그 다음에 상승하기 전에 매수를 하는 그러한 매매 방법으로 진행을 해야 된다라고 말씀드리니까, 자, 이러한 방법, 이 종목 받아보실 분들은 위에 전화번호로 뭐라고 했죠? 제가 여러분 바로 LN이라고 문자 주시면 돼요. 문자. 자, 유튜브 댓글 아니고 문자 주시면은 제가 여러분들께 이 7월달 종목 보내드리고요. 그 다음에 엘앤에프 매수, 매도 정확하게 말씀드린다고 했습니다. 지금 바로 문자 주시면은 그동안 손실 나셨던 거 좀 복구될 수 있도록 제가 우리 개인 여러분들에게만 잘 안내해서 그동안 손실 보셨던 거 복구될 수 있도록 좀 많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개미 여러분들 그동안 세력과 주포들에게 얼마나 많이 당해오셨습니까? 그래서 제가 이 주포와 세력을 이길 수 있는 매매 시나리오 분석 자료를 좀 나눠드리려고 합니다. 제발 이대로 좀 따라서 진행하셨으면 좋겠고요. 어떻게 진행하냐? 바로 이 내용 안에는 1차 매수, 2차 매수, 1차 매도, 2차 매도 가격을 종목별로 제가 좀 분석을 해놨고요. 이게 무슨 뜻이냐면은 여러분, 이렇게 상승과 하락을 하면서 주식은 간다고 말씀드렸죠. 언제 1차 매수가인지, 언제 2차 매수가인지, 그 다음에 1차 매도가는 어디인지, 2차 매도가는 어디인지를 명확하게 아셔야 여러분들이 매매에서 세력들보다 수익을 잘 낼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여러분들 혼자서 하시면 꼭 이 위에서 거의 다 막 상승이 다 끝났을 무렵에 따라 들어오시고, 그때 세력들은 개미들을 털어내기 위해서 주가를 엄청 많이 뺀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또 개인분들은 이때 손절을 굉장히 많이 하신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그래서 이 차트 분석, 시나리오 분석 자료가 필요하다라고 말씀드리고, 자, 이렇게 하는 동시에 다음 종목은 또 어떻게 분할 매수를 해야 될지에 대한 내용까지 자세하게 작성해놨습니다. 자, 그뿐만 아니라 이 반등을 시도하고 있는 종목과 이 세력이 매집주인 종목들, 무슨 뜻이냐면은 이렇게 거의 횡보를 다 끝마치고 반등의 바로 앞에 있는 이러한 종목들, 세력이 어떻게 들어와 있는지 그것만 잘 분석을 하신다면은 이렇게 상승하기 전에 매수할 수 있는 매집 구간을 제가 자료로 잘 분석을 해놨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7월 추천 종목 리스트 여러분들 잘 아실 거예요. 이렇게 옆에 보시면은 제가 운영하는 카카오톡방입니다. 이 카카오톡방에 제가 여러분들에게 6월 달에도 굉장히 좋은 종목 많이 드렸고요. 이 7월 달에도 여러분 앞으로 엄청나게 상승할 수 있는 종목들 제가 이렇게 매수가, 매도가, 목표가까지 자세하게 작성해서 보내드리고 있어요. 이 카카오톡방에 들어오시려면은 여러분들 위에 보이시는 전화번호 있죠? 이 전화번호로 참여라고 보내주시면 돼요. 참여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카카오톡방에 초대도 해드리고 이 매매 시나리오 분석 자료도 함께 이곳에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지금 참여 바로 하셔서 그동안 손실 나셨던 것 좀 복구 좀 많이 하시고 세력들에게 절대 당하지 않는 방법을 배워가시기 바랍니다. 자, 이 자료만 하나 갖고 계시면은 어떠한 종목으로도 모두 다 분석해서 사용할 수 있으니까요. 이 자료 꼭 개인분들은 받으셔서 매매하시는데 큰 도움이 됐으면 좋겠고요. 지금 바로 문자로 참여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카카오톡방에도 초대해드리고 요 매매 시나리오 자료도 함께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